그렇소. 간이라는 망할 도둑 녀석이 내가 애지중지하는 투지를 훔쳐 달아났소. 그 염소는 내겐 아들과도 같소. 그 아이의 미소를 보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지. 하지만 간 녀석이 투지를 훔쳐 내 손길이 닿지 않는 콰라 이수로 갔소. 아, 투지야.
이번 주에 식인종 놈들이 12명을 더 데려갔고 결국 데이반 장로가 광산으로 향했다. 데이반 장로가 고대의 영혼을 풀어주면 우린 그 영혼의 힘을
<laughs> 아니, 그럴 리가... 죽었을 리 없소. 투지는 소금을 먹은 후에 언제나 깊은 잠에 들곤 했소. 녀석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었지. 한데 대체 녀석이 어디서 이렇게 많은 소금을... 녀석의 미소가 마치 배에 닿을 것만 같소.